의정 갈등이다, 의료 대란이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누가 책임이 있냐, 뭐 어디가 잘못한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는 사실 다른 곳에서도 너무 많이 다루고 있고 음. 그래서 저희는 그보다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의료를 어떻게 해 나가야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안철수 의원님을 모시고 좀 여쭤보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참 정말 불행한 일이잖아요.
음.
국가가 해야 될 일이 크게 두 가지거든요.
음.
국민이 죽고 사는 일을 해결해주고 국민이 먹고 사는 일을 해결해주고 그 두 가지를 다 해줘야 됩니다.
음. 음.
근데 음. 국민이 죽고 사는 일과 가장 중요한 게 의료 시스템 아니겠어요?
음.
근데 이걸 이제 제대로 유지 관리하고 여러 가지 단점들을 고치는 게 정부가 해야 될 일인데 지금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상태대로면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앞으로 계속 점진적으로 더 나빠질 겁니다.
음.
지금 이번에 뭐 추석 때 다행히 넘겼다, 우리 성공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점점 더 나빠집니다. 정치라는 게요, 사실은 순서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우군을 확보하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세계적으로 정말 훌륭하다. 근데 우리가 고쳐야 될 점들이 몇 가지가 있다.
음.
첫 번째로는 필수 의료의사분들이 자꾸 줄어든다.
음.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지방 의료가 굉장히 열악하다.
네네.
세 번째로는 의사 과학자, 즉 직접 환자를 진료하기보다는 약을 개발하고 백신을 개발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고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이런 일을 하겠다고 먼저 정부가 이야기를 해요.
음.
그러면 우군이 많이 생기죠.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공감을 하는 거니까요.
공감하는 문제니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 순서로 정부가 어 이걸 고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하겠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지방에 그 텅 빈 의료원을 만들고 지금 없는 의사 과학자들을 양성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의과대학 티오를 늘릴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아마 굉장히 많은 사람들, 의사까지 포함해서 다 찬성을 했을 겁니다. 그게 원래 방식이거든요.
음.
숫자는 항상 마지막에 말한다. 그게 이제 정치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번 사태 문제가 잘못된 게 뭐냐? 처음부터 숫자를 그냥 말한 거예요.
음.
이천 명 증원한다. 그리고 나머지 문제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해요. 뭐 의사가 많아지면 이 사람들이 먹고 살라고 지방도 가고 필수 의료도 가겠지. 천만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제가 그래서 지난 이월 달에 이천 명이라는 이야기를 정부에서 하길래 제가 맨 먼저 한 이야기가 뭐냐? 이렇게 되면 십 년 뒤에 서울에 매년 이천 개의 피부과밖에 안 생긴다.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사실 그게 핵심입니다.
음.
그래서 정부가 의도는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순서를 뒤바꿔서 너무나도 잘못하고 있는 거죠. 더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게 이천 명을 늘리겠다면은 과연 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의사나 시설이나 병원이 있는가? 대형 강의실에서 그냥 강의만 하면 되는 줄로 착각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사실은 의사라는 것은 여덟 명 정도의 소규모 그룹을 환자들 열심히 진료하면서 가까이서 관찰하고 실습하고 하면서 좋은 의사로 이렇게 점점 더 트레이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세 때부터 내려온 도제 제도에 근간한 의학 교육 방식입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그런 방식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천 명을 늘린다. 그러면 누가 가르치죠? 지금도 지방에서 다니고 있는 학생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은 자조적으로 관광 의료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게 뭐냐고 하니까 주위에 있는 몇 명만 제대로 실습하고 나머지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보기만 한답니다.
음, 보고 구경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이 사람들이 실력을 기를 수가 없잖아요.
예,
근데 문제는 이번에 이천 명을 늘린다고 해놓고 그중에 거의 대부분을 지방에 한다고 하니까 아예 저기 관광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걱정이, 저 의사 수 늘리려고 천오백 명을 증원을 했는데 저 천오백 명 정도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의사 수는 안 늘는데 사회 혼란만 초래하고 그 학생들 다 똑똑한 학생들일 텐데 차라리 인공지능이라든지 반도체 설계 같은 데 했으면 정말 어, 우리나라 부를 많이 축적을 하고 여러 가지 기술도 많이 개발을 하고 일자리도 많이 늘릴 수 있는 사람들인데 이 중요한 인재들을 그냥 낭비시켜버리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음.
어, 이런 것들이 다 문제인 거죠.